두 분께서는 이제 40대를 바라보시잖아요. 우리가 20대 때 30대 할 때 그 느낌이 또 다르듯이 40대에 또 느낌이 다를 건데 어떠세요? 이 40대라는 걸 바라봤을 때 겪은 분과 이제 곧 겪을 분.
40대에 사실 저는 아, 이게 마음의 여유인가 생각이 듭니다. 이 40대 되니까 저는 더 좋은 것 같은데요. 아이들도 다 좀 <laughs> 키워놓고 일적으로도 조금 어느 정도 자리를 많이 잡아가다 보니까 정말 여유로운 40대라고 생각합니다.
진영쌤이 요즘 인생의 전성기예요. 지금 전성기. 제일 예쁘고 지금 통장도 빵빵하고 지금 예, 옷도 지금 뭐 아유 인생의 전성기를 맞으셨어요. 네. 저는 아직 마음은 아직까지도 그 25살에 제가 멈춰 있거든요. 저는 제가 40이다 30이다 이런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요. 그냥 인간 서현옥이다.
숫자일 뿐?
근데 나이는 숫자일 뿐이에요. 근데 다만 하나 조금 달라진 게 옛날에는 술 먹으면은 멀쩡했거든요. 다음날 그래도 이게 컨디션 하나 딱 먹고 그냥 순댓국 한 그릇 하면은 멀쩡해졌는데 요새는 컨디션 먹고 이게 순댓국 먹어도 좀 힘들어. 컨디션 2개 먹어야 됩니다.
많은 사람들이 그랬거든. 우리 언니 오빠들이 또 40대 되면 진짜 다르다는 게 느껴지네요.
대바랍이네. 체력적으로 조금 이렇게 저하되는 거 요거는 좀 느껴집니다. 근데 다만 요즘 제 살아가는 패턴이나 뭐 이런 일에 대한 이제 경제에 올라온 거 이런 거를 따져봤을 때는 그래도 20, 30대를 잘 살아왔구나. 그때 정말 찌글찌글하고 힘들고 상처나고 그랬을 때 그것들이 다 굳은 살이 배기고 새살이 올라와서 이 경제에 올라왔구나. 그거에 대한 결과물을 지금 이제 보고 있는 것 같아요.
들어보면 방금 또 20, 30대라는 말을 하잖아요. 그래서 20, 30대 우리가 고생을 했던가 40대 핀다고 하잖아요. 근데 지금 실제로 이 영상을 보신 분들 중에 40대인 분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.
그렇죠. 네.
그러면 지금 여기서 드는 생각은 40대에 뭔가를 한다는 건 좀 늦은 거 아닐까? 라는 생각이 좀 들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막상 40대에 하는 거 진짜 늦은 걸까요?
그렇죠. 왜 그러냐면은 40대 때는 보통 이제 가정이 있을 확률이 높잖아요. 20, 30대는 내가 직업을 갖는 시기고, 그러니까 능력치, 레벨업을 해야 될 시기고, 근데 그 상황에서 뭔가가 잘 안 됐으니까 바꾸려고 하는 거라고 저는 얘기가 들리거든요. 근데 20, 30대는 어쨌든 솔로일 확률이 높아. 근데 40대는 가정이 있을 수 있어요. 애가 없더라도 와이프가 있을 수 있고.
그렇게 힘들 것 같은데 두 분이 25살 애가 있었잖아요. 어떻게 가능했어요?
미치는 줄 알아서 그때 쌍코피 터지도록 일했습니다. 진짜. 지금 나이에 그렇게 다시 하라 그러면은 하겠죠. 당연히 하겠는데 그때는 진짜 아무것도 보이는 게 없었어요. 그냥 앞만 보고.
전투적이었어요, 진짜.
예, 인생을 전투적으로. 네. 근데 저는 도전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. 왜? 나를 위해서, 가정을 위해서 뭐 새롭게 시작해야죠.
대표님, 진짜 이렇게 봤을 때 40은 약간 늦을 수도 있다. 왜냐면 내가 지켜야 될 게 많으니까. 근데 20, 30대는 분명히 그럼 아직 늦은 건 아니잖아요. 그럼 뭔가 이때 우리가 흐름을 타야 될 것 같은데 대표님들이 봤을 때 주변에 부자분들 많으시잖아요. 언제 그 흐름을 대부분 타시나요? 그 성공의 흐름을?
경지에 올랐을 때. 그러니까 내가 내 일을 잘하게 되면은 사람들이 알아서 몰리게 돼 있어요. 그때가 저는 경지에 올랐다고 생각을 해요.
누구나 이제 초보의 시기는 있잖아요. 20대 때부터 이제 시작을 하는데 다른 일로 바꾸고 뭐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것보다는 내가 정말 이 일을 잘해서 거기서 인정을 받고 그만큼 레벨이 올라갔을 때 주변에서 또 인정을 해주고 만나는 분들도 좀 달라지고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.
그렇죠.
그럼 두 분의 사례를 좀 들어보고 싶어요. 우리 경지에 올랐다 라고 딱 느꼈던 사건 사례가 있었나요?
저희가 안 대장님을 만나고 그 다음에 러셀님을 만나고 머니테이커, 박성훈 대표 이렇게 만나게 됐을 때가 저한테는 인생의 전환 포인트가 왔었어요. 작년인데 저희가, 그러니까 저희 일은 저희 평소에 잘 하고 있었어요. 안 대장님을 만나고 우리 러셀님을 만나서 얘기를 했어요. 아, 나 유튜브 정말 잘하고 싶다. 저희가 원래 한번 시작하면은 안 하면 안 했지 한다면 합니다. 그래서 진짜 진심으로 나 정말 잘하고 싶은데 도와줄 수 없겠니? 진지하게 부탁을 드렸죠. 근데 흔쾌히 도와주겠다고 하는 거예요. 너무나도 먼 사람이고 사실 진짜 영상에서 보는 진짜 연예인 같은 사람들이었는데 저희를 그렇게 이끌어주고 저희의 숨겨진 재능을 발굴해주고, 네, 이렇게 해주니까 저희가 하는 사업 플러스 이런 방송 매체 같은 거에 날개를 달아준 두 분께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그런데 만약에 우리가 우리 일에서 허접하고 말만 많고 이렇게 까보니까 아무것도 없어. 그럼 이 친구들이 저희랑 과연 했었을까? 우리의 진심을 진짜 사람으로서, 비즈니스가 아닌 사람으로 이렇게 하다 보니까 된 것 같아요.
두 분의 역사를 잘 보면 두 분은 원룸 중개부터 시작을 했잖아요. 원룸 중개하다가 사무실로 넘어가고 사무실 하다가 또 빌딩으로 넘어가고 계속 변화를 거치셨잖아요. 그 변화의 주기가 내가 원룸에서 탑을 먹고 넘어가고 이런 걸로 하셨던 건가요?
네.
아, 거의 맞아요.
원룸 중개할 때 그때 풀옵션 되게 많이 했거든요. 풀옵션. 풀옵션이라고 하면 단기 임대.
단기임대.
다 호텔식 임대예요. 근데 그런 게 이제 월세도 세고 아무래도 보수도 조금 높겠죠. 일반 월세보다는. 그런 거에서 정말 탑을 찍었어요. 저희가 어느 정도 됐을 때 아, 우리 이거 이제 우리가 하지 말고 상가 사무실을 해보자. 또 갈아타고. 그때마다 촉이 오는 것 같아요.
아, 제가 초기 와요. 막 그분이 막 오거든요.
탑을 찍었잖아요. 원룸에서 어마어마한 수익이 생겼을 거 아니에요. 근데 아시겠지만 탑에서 모든 걸 내놓고 새로 다시 시작한다는 게 쉽지가 않잖아요.
탑이 되면요, 그 밑에 후발주자들이 항상 따라 올라와요. 따라 올라와서 얼추 다 따라오게 되면은 경쟁이라는 걸 해야 되거든요. 그럼 다른 걸로 갈아타. 또 거기에서 선발주자로 쭉 가갖고 또 후발주자 따라오기 전까지.
일의 본질은 같거든요.
네.
우리가 지금까지 해온 일들이 있기 때문에 변경하더라도 한 몇 달은 저희가 시행착오 있을 수 있겠지만 그만큼 경력이라고 해야 될까요?
그렇죠.
그 경력이 다 뒷받침이 되어준 것 같습니다.
네, 저는 경쟁을 하고 싶지 않아요. 그냥 선두주자가 되고 싶어요. 네, 늘.
<laughs> 센 발언.
아니 대표님, 이렇게 들어보면 두 분은 거의 실패 없이 올라간 것 같아요.
많았어요.
아니요, 실패 진짜 많았어요.
아유, 저희 진짜.
첫째 아들 돌반지 다 팔아본 적도 있고요.
그렇죠.
<laughs> 눈물 나고 진짜.
네. 맞아. 첫째 아들 돌반 다 팔았어요.
서 대표님 팔찌도 한번 팔았다 다시 사고.
아들 돌잔치, 팔찌 뭐 그냥 다 팔아버리는 거죠.
근데 사업 해보신 분들이 아실 거예요.
안 될 때는.
무슨 말인지 아실 거예요.
맞아요. 막 카드 할부하고 돈의 소중함 진짜 절실히 알고 있어요.
대출도 받아보고 안 해본 거 없습니다.
그럼요. 지금 유튜브에서는 우리 지금 엄청 그걸로 보일 텐데, 아, 절대 아닙니다. 저희도 그런 거 다 겪어갖고 올라와서 낭떠러지 바로 진짜 발 걸치고 있는데 그냥 후 이렇게 불기만 하면 그냥 떨어지는 거야.
혹시 두 분 될 놈들이란 말 들어봤어요?
아니, 한 번 못 들어봤어요.
될 놈은 뭘 해도 된다는 말이 있거든요.
아, 근데 이 됨 뒤에 진짜 그 시련과 아픔이 굉장히 많습니다.
대표님 이미 성공하시고 계시고 주변에 다 성공한 사람들만 있을 거 아니에요. 그들은 다 될 놈 되리라고 대부분 사람들이 말을 많이 하는데 될 놈들은 왜 도대체 될 놈들이 되는 걸까요?
피나는 노력을 뒤에서 안 보이게 많이 합니다. 저희도 지금 말로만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요.
말로만 하는 게 아니라.
그러니까 늘 일이라는 게 어디서든 늘 터져요. 예를 들어 뭐 음식 장사하는데 뭐 돼지고기 팔어. 근데 구제역 걸리면 어떡할 거야. 치킨 파는데 갑자기 조류 독감 오면 어떡할 거고.
무슨 일이든 항상 와요. 막 그런 경우 진짜 많거든요. 네, 그렇기 때문에 그런 문제가 생겼을 때 처리하는 능력, 저 이거 되게 중요하다 생각하거든요. 근데 성공한 사람들은 생겼을 때 잘잘못을 따지지 않아요. 진짜 자기가 빨리 판단해서 순식간에 해결해버려요. 셈계산이 빠릅니다. 그리고 행동이 빠릅니다. 공통점이에요. 그리고 손해를 보더라도 과감하게 행동을 하죠.
두 분 이렇게 진짜 보이지 않는 데서 고생을 많이 한다고 했는데 솔직히 저는 못 믿겠는 게 두 분 이제 40대시잖아요. 근데 이마에 주름 하나가 없는데 말이 되나요?
있어요. 이게 있어요. 이제 보톡스 맞으러 가야 돼 지금. 뭐 봐봐, 이렇게 있잖아.
네요.
있잖아.
<laughs>
이 영상을 보고 계신 이제 20, 30대 분들은 분명히 두 분을 보면서 나도 저런 부부가 되고 싶어. 그런 분들을 위한 정말 현실적인 조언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.
바라지만 말고 어떻게 하면 성공할 수 있을까? 말로만 하지 않고 그 목표를 위한 노력을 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부부에 대해서 좀 팁을 드리자면 취미가 같고 같은 방향성을 가진 사람? 성향은 다를 수 있는데 목표가 좀 같았으면 좋겠어요. 같이 힘을 합쳐서 더 빨리 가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
그리고 여러분들 20, 30대 지금 현재가 절대 다시 돌아오지 않습니다. 지나간 저의 20대와 30대가 돌아오지 않아요. 후회 없이 살았고요. 그때는 과감하게 거칠게 할 수 있는 모든 도전을 진짜 다 해보세요. 엎어져도 됩니다. 근데 나이 들어서 넘어지면요, 못 일어나요. 아파요. 젊을 때는 넘어져도 금방 일어납니다. 잃을 게 별로 없거든요. 여러분들이 뭔가를 더 갖기 전에 지금이라도 하루빨리 그냥 과감하게 시도를 하고 도전을 해보세요. 그리고 남들 부러워하지 말고 주는 사람이 돼야 돼요. 사람이 받는 사람이 되면 안 됩니다. 주는 행복과 받는 기쁨이라고 저는 표현하거든요. 가급적이면 주는 사람이 되세요. 그러려면은 빨리 행동해서 과감하게 도전을 하십시오.
저희도 다시 오지 않을 40대 정말 열심히 살아보겠습니다.
열심히 살아야 됩니다. 진짜.
네, 정말 오늘 이 영상을 봐주신 저희 구독자님들 여러분의 성공을 응원하겠습니다.
응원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